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이미 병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어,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어, 초막절에 사람들이 모르게 은밀히 예루살렘에 가셨던 주님은 명절 중간쯤 성전에 들어가셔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그 주님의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은 주님의 학벌이 없는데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고 다들 깜짝 놀랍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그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아니면 스스로 말하는 것인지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거나 뭐 설교를 듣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될 때 어, 내가 그 말씀을 어, 지켜 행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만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지식으로 어, 성경을 여러분 보면 그 말씀은 지식 그 이상의 말씀, 교훈 그 이상의 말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정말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려면 성경 자체가 그리고 책이긴 하지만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하신 생명의 양식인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먹으면 하늘로부터 온 양식을 먹는 것이고 하늘로부터 온 음료를 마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읽는 사람이 단지 교훈을 얻기 위해서, 지식을 더 쌓기 위해서 읽을 때가 아니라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목적을 가지고 말씀을 읽을 때 그때 그 말씀이 생명의 양식이 된다는 뜻이에요. 예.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성경은 읽지 않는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설교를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듣잖아요. 예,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오면 성경을 일주일에 한 번은 듣는 거잖아요. 설교를 통해서 성경을 듣는 거잖아요. 음, 화면에 띄어진 성경을 한 번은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성경 통독하면 한 번 그 말씀을 귀로 듣는 거잖아요. 그 말씀 자체가 생명의 양식이란 말이에요. 그래도 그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으면 그 말씀은 그냥 책에 불과한 거예요. 그냥 지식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이 생명의 양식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것을 생명의 양식으로 받는 사람은 받는 사람은 생명의 양식을 먹는 것이고, 그것을 그냥 단지 지식과 교훈으로 받는 사람은 지식과 교훈으로 받는 거예요. 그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역사하기는 어렵습니다. 완전히 불가능하지는 않아요. 말씀 그 자체가 생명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게 효과적이지는 않아요. 음, 말씀은 한 말씀만 오늘 우리 가운데 떨어져도 우리가 그 말씀을 생명으로 받으면 그 한 말씀, 그 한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을 완전히 생명으로 채울 만큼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생명으로 취할 때, 하나님의 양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데 생명의 양식으로 취할 때, 즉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해야지, 내가 이 말씀에 준행해야지, 이런 그 어, 마음이 없는 채 그냥 이렇게 듣는 건 그냥 수업 시간에 딴 생각하면서 수업 듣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오랜 세월 설교 듣고 성경 읽어도 그 사람 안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말씀이 문제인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순종할 의지와 의도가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그 무슨 얘기죠? 정말 내가 믿음 생활하고 있느냐라고 어, 의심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의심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음. 정말 내가 예수를 잘 믿겠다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 거 아니다. 제가 계속 요한복음 할 때 계속 누차히 반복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요한복음은 종교인들에게 쓰는 성경이에요. 종교인들에게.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예수님에 관한 그 기록들이잖아요. 다 관점이 달라요. 예. 마태는 당시 유대인들에게 쓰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이고, 마가는 이방인들에게 쓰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이고, 누가는 가난하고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에게 쓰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고, 요한복음은 종교인들에게 쓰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교회가 시작된 지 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이렇게 지나오는 세월 동안 이미 초대교회도 종교화되고 있었고, 교회 안에도 그리스도인만 있는 게 아니라 종교인도 교회 안에 생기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들에게 종교생활 하지 말고 신앙생활 해라, 신앙생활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등장하잖아요. 종교인들이 누구예요? 유대인들이에요. 여기서 나온 유대인들이. 근데 그 유대인들이 나는 유대인이 아니니까, 나는 바리새인이 아니니까, 음? 나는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요한복음을 잘 못 읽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나온 유대인이 바로 나예요. 나. 나. 음, 어이, 말씀 신기하네. 응? 새로운 말씀이네. 이전에 듣지 못한 설교네. 예. 그러나 그 말씀을 여러분 인생 안으로 가지고 들어갈 의지는 없어요. 그냥 아, 설교 잘 들었다. 음, 뭐 이 정도지, 이 정도지. 예. 그러면 여러분 진리를 만날 수 없습니다. 자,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그러니까 뭐 정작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모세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뭐 사랑하고 존경하고 어, 신처럼 떠받들지는 않지만 거의 신에 준하는 수준으로 모세를 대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잖아요. 근데 정작 그들은 유, 모세를 통하여 음, 받은 율법을 지키지 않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여러분, 음, 음, 유대인들이 그냥 모세 율법을 자구적으로 지키지 않았다라는 뜻은 아니잖아요. 너희들의 의가 바리새인과 같지 아니하면 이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에 나오는 그 자구대로 율법을 지킨 것은 맞아요. 그런데 안 지켰대요. 그러니까 쉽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오늘 주일날 교회 왔는데 여러분 교회 안 왔대요. 여러분 오늘 예배 드렸는데 예배 안 드렸대요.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기도했는데 기도 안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셨는데 새벽 기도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 이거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어, 나는 철저하게 예, 음, 바울의 고백대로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지켰다고 생각했는데 안 지켰다는 거예요. 나는 한 번도 주일에 빠지지 않고 예배 드리러 왔는데 어느 날 주님이 오셔가지고 야, 너 왜 주일 성수 안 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 여러분 내가 어, 황당하죠. 나는 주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는데 내가 이 주일 빠지지 않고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일가 친척 결혼식 다 가지 않고 어? 그 많은 어, 욕 듣고 음, 뭐 그러면서 내가 어, 주일 뭐 어? 직장에 나오라고 그래도 내가 안 나가고 어? 다른 동료들로부터 막 핀잔 듣고 어? 저거 어? 광신도다 광신도 막 이런 어? 어, 욕도 듣고 하면서 내가 주일 철저하게 지켰는데 주님이 나한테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너 왜 주일 성수 안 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얼마나 황당합니까? 황당합니까? 아, 여러분 이게 지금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던 유대인들의 에, 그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멍뚱한 소리 하고 있는 거죠. 무슨 소리야? 내가 열, 말씀, 성경 얼마나 철저하게 지켰는데 어? 안 지켰다고 얘기하니까. 근데 주님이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들이 십일조를 근처와 박하, 박하까지 십일조를 하잖아요. 그죠? 텃밭에 심은 상추까지 십일조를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여러분 베란다에 심은, 아, 그 박하까지 십일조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 정도로 철저하게 율법을 지킨 사람들인데 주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마태복음에 너희에게 인, 의, 신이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껍데기는 잘 지킨 거예요. 근데 본질은 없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 와서 주일성수 출석한 건 맞아요. 그런데 그 예배에서 생명이신 그리스도는 못 만나고 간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 만나러 예배하러 온 거지. 아, 주유소에 와가지고 기름 넣고 가야지. 주유소에 와서 그냥 잠깐 섰다가 가면 어, 그 무슨 소용이 있어요. 기름 넣고 가야지. 근데 기름 안 넣고 계속 주유소만 뻔질나게 들락달락 하는 거죠. 어, 기름 넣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음. 이제 그 한 예를 들어서 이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건데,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잖아요. 예수님이 그의 병도 고치지만, 예, 그의 영혼까지 구원하세요. 예, 그죠? 예, 그러니까 병만 고친 게 아니라, 아, 그의 영혼을 구원까지 하세요. 그를 죄에서 건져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전인격적인, 예, 전인, 그러니까 전신이라고 나와 있는데 전인격이라고, 전인격이라고 이해하면 더 말씀을 정확하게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쳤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안식일에 고쳤다라고 지금 계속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모세가 그 모세가 아, 할례를 정확히 얘기하면 모세 때부터 할례를 받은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들은 그 할례를 율법으로 받은 거예요. 근데 그들의 율법에 의하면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 난지 팔 일이 되는 날이 안식일이 끼는 사람이 있, 있지 않겠어요? 그죠? 안식일을 피해서 태어나진 않잖아요. 태어나서 팔 일째 딱 됐는데 그날이 안식일이야. 그러면 그날 할례를 해야 돼요? 뭐야? 할례를 지켜야 돼요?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이게 딱 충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했냐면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했어요. 어, 야, 어, 너희들이 언약의, 언약의 표징이에요. 언약의 표징, 언약의 표시, 언약의 표시를 하는 할례도 안식일에 했으면서 사람을 온전하게 치유하고 회복하고 구원하는 일을 안식일에 했다고 나를 죽이려고 작당하는 것이 과연 옳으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이 당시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그렇게 고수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켰죠. 음, 그 율법에도 없는 규정들을 만들어서 뭐 얼마 이상 걸으면 안 된다, 뭐, 뭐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도 되는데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층 버튼은 누르면 안 돼. 뭐 이렇게까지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 이스라엘 가서 유대인들이 그 안식일이 되면 유대인들이 이제 호텔에 와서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그들 나름대로 안식일을 지내거든요. 그러면 그 호텔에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있어요. 유대인 전용 엘리베이터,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이 타는 엘리베이터. 유대인들이 타는 엘리베이터는 유대인들이 안식일에도 타고 이용할 수 있어요. 근데 버튼은 누르면 안 돼. 버튼은 누가 대신 눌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철저하게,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나는 그렇게 목숨 걸고 나는 그렇게 안식일을, 나는 그렇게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어떤 사람이 야, 안식일에 이래도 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유대인들이 기분이 왜 나쁘겠어요? 어? 누군가 율법을 파괴, 파괴하기 때문에, 율법을 어기기 때문에, 율법을 깨트리기 때문에 기분이 나쁠까요? 아니면 자기가 그렇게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키는 그런 삶을 살고 있고 그것을 자부심으로 여기고 있는데 누가 야, 안식일에 그렇게 살지 않아도 돼 라고 얘기하니까 자기가 그렇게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키는 그의 삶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기분이 나쁠까요? 예? 제가 볼 때는 자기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자기의 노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기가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 자랑거리가 어? 그게 좀 밑으로 떨어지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응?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율법이 깨졌기 때문에 기분 나쁜 게 아니라 그래서 기분 나쁜 거예요. 어, 예수님이 그거를 지금 지적하신 거죠. 음. 어, 그 말을 제가 좀 적용을 한번 해보면 이제 그런 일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일 있잖아요. 음. 어, 교회, 교회에서 음, 성도가 헌물한 피아노를 음, 일 미터 올리는데 십 년이 걸려, 십 년. 네, 일 년에 십 센티미터씩 옮기는 거예요. 표시 안 나게.
예. 그 피아노를 여기서 저쪽으로 옮겨야 되는데, 예, 그거 헌물한 사람이 헌물은 해놓고 그게 자기 건 거죠. 막 주장을 하는 거야, 자기 거라고. 예, 그러니까 피아노가 뭐 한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예, 뭐 한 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뭐 이렇게 피아노가 됐어요. 그러면 피아노 다 관리 잘 못하면 목독도 쓸고 튜닝도 잘 안 되고 건반도 막 고장 나고, 그래서 이게 그때는 참 좋은 피아노였고 잘 썼는데 이제는 시간이 세월이 흘렀으니까 이게 좀 어, 피아노가 좀 이렇게 바꾸고 싶고 어, 좀 더 좋은 걸로 나왔으니까 새 걸로 이렇게 교체하고 싶은 마음이 다 들잖아요. 근데 그거 못 바꾸잖아요. 못 바꾸잖아요. 왜 못 바꿔요? 그거 헌물한 사람 상처받을까 봐, 그 사람 시험 들까 봐 못 바꿔요. 못 바꿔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완전히 어, 부서져 가지고 어떻게 자연적으로 부서져요. 부서져야 돼. 자연적으로 부서져서 도저히 못 쓸 정도가 돼도, 아, 흉물이 정도, 야, 저거 내가 했는데 저거 흉물이 돼가지고, 어? 그러면 내 자체가 흉물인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그래서 그, 그, 그 헌물한 사람이 스스로 그것을 치우기 전까지는 손을 못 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이 사람이 자기가 헌물한 그 피아노가 교회에서 사용되는 성물이기 때문에 그거를 잘 어? 관리하고 그거를 잘 유지하고 그거를 잘 보존하기 위한 마음이겠어요? 아니면 자기가 한 거 막 이렇게 사람들에게 눈에 띄게 나타나야 되는데 눈에 안 띄게 사라지니까 자기의 헌신도 사라지고, 예, 자기의 자랑도 사라지니까 그거 손대지 말라고 하는 거겠어요. 네. 자기 교회를 자꾸 박물관으로 만들려고 하는 성, 성향이 우리 안에 있어요. 박물관, 박물관. 예, 여러분, 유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역사가 중요한 거예요. 역사가. 유물이 중요한 거였으면 예수님이, 아니 하나님께서 솔로몬 성전 허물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그 위대한 성전 아닙니까? 어? 그거 보존, 야, 이게 어떤 성전인데 최초의 성전이잖아요. 그리고 그걸 또 얼마나 잘 지었어요. 어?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최고의 기술자를 불러 정말 최고로 성전을 만든, 어? 건축사에 정말 길이 길이 빛날 만한 그런 거잖아요. 그죠? 어? 근데 그거 허물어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왜 허물어 버렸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의 죄성을 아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성전 자체가 우리들에게 뭐가 되는 거예요? 예. 어, 지금 뭐 법궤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이게 부서져서 사라졌는지, 하나님이 어디에 은밀하게 아무도 모르는 곳에 숨겨놓고 계신 건지, 하나님이 가져갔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그거 법궤 있어봐요, 지금. 법궤 있어봐요. 어. 예루살렘 성전 왜 허무, 왜, 왜 허무셨어요? 왜 허무셨어요? 어, 초대교회 일곱 개 교회 왜 허물었어요? 다 흔적만 지금 겨우 남아가지고. 그런데도 그거 보겠다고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다 몰려들잖아요. 어? 소아시아 일곱 교회 어, 탐방한다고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다 무너진 거 벽돌 몇 장, 막 돌덩이 몇 개만 있지. 다 모여, 다 모여들어요. 이거 왜 그래요? 예. 그것이, 그것이 그 했던 그 생명의 역사를 사람들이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냥 유물로 갖고 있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교회는 박물관 되는 거예요. 박물관. 예. 박물관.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건 유물이 아니고 역사예요. 역사. 역사. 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 교회에 헌신할 때 헌신할 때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고 한 말씀처럼 여러분 보여지는 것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면 안 돼요. 보여지는 것. 어? 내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지느냐. 그럼 이건 그렇게 우리 인생에서 중요하지 않고 어, 그래서 이렇게 보여지는 것들을 어, 만들어내려고 하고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었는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어떤 역할을, 내가 교회에 어떤 역할을 했는가, 응? 어. 내가 교회에 어떻게 보여지는가가 아니에요. 내가 교회에 어떤 역할을 했는가, 어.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었는가, 그러니까 생명으로 사용되었는가, 내가 생명을 위하여 어떤 역할을 했는가, 내가 사역을, 생명을 위한 사역을 했는가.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한 거지. 내가 어떤 흔적을 남겼는가, 그리고 내 흔적이 여전히 있느냐 없느냐. 어, 여러분 거기에 우리가 집착하게 되면 유대인들의 문제가 뭐냐면 사회 전체를 다 과거에다 묶어 놓는 거예요. 다 과거에다. 그러니까 도, 도무지 앞으로 전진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다 과거에 묶여 있는 거 한간에. 예, 저거 어, 십 년 전에 내가 한 거야. 어? 저거 내가 처음 월급 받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 어, 헌물해서 해놓은 거야. 뭐 내가 이거 결혼할 때 해놓은 거야. 뭐 내가 첫애 낳을 때 해놓은 거야. 다 이런, 다 유물이에요, 유물. 다 과거에, 과거에 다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은 전진하는 거예요. 전진하는 거예요. 과거가 의미 없다, 뭐 유물이 의미 없다, 이, 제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 근데 우리는 과거에 묶여 있으면 안 돼요. 과거가 소중하죠. 우리는 과거를 바탕으로 현재가 있고 또 현재를 바탕으로 오늘 우리는 미래로 나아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역사가 중요한 거예요. 역사가. 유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역사가요. 성전의 역사가 중요한 거예요. 그 성전이 왜 그곳에 있었는지, 그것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예. 언약궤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언약궤가 하나, 어, 무엇을 우리들에게 메시지로 전하고 있는지, 그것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생명을 주었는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역사가 중요한 거지 유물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그러다 그, 그게 아니면 우리의 신앙이 자꾸 박물관 신앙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왕년에 자꾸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 거죠. 에, 내일은 얘기하지 않아요. 미래는 얘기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 자체가 박물관이고 우리가 다니고 있는 교회가 박물관이 되어버리는 거죠. 예. 음. 우리의 역사는 소중한 거예요. 예. 그 역사는 항상 기억해야 되는 거고, 그 역사를 교훈 삼아서 또 우리가 더 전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오늘 예배할 때 오늘 우리 안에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우리에게 오늘 선포되는 그 말씀이 오늘 내가 지켜 행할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에, 과거에 묶여있는 자들이 아니라 현재에 멈춰서 있는 자들이 아니라 더 앞으로 전진하고 진보하고 성장하고 성숙하는 그런 신앙의 삶, 그냥 우리가 껍데기만 예배 와서 출석만 하는 예배가 아니라 오늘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생명으로 회복되고 또 우리 안에 더 강한 생명으로 충만해지는 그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자, 그 예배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모든 경건이, 우리의 모든 신앙이, 오늘 우리의 모든 교회 생활이 그것이 무엇이든 우리 안에 생명이게 해 주옵소서. 그저 모양만 만들어내고 껍데기만 음, 보여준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안에 하나님 귀한 생명이 있어서 그 생명을 얻고 또 생명을 나누고 또 생명을 전하는 예배와 경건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배 안에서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더 만나게 하시고 더 그리스도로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